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, 충남 부여시내 도보권, 차량으로 1, 2분이면 도심을 누릴 수 있는 가까운 곳이지만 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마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한옥 마을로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담장 너머로 보이는 한옥의 지붕선과 마당 풍경이 참 고즈넉하고요. 나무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햇살이 스며드는 마루에 앉아 정갈한 마당을 바라보는 그 순간 자연스레 미소가 지어질 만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이곳은 실거주로도 좋고 세컨하우스나 민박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정말 매력적인 한옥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담장부터 마루 끝까지 한옥의 멋이 살아 숨쉬는 이 특별한 공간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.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이며 빠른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